할게요. 이거 없어? 배달 리뷰에서 쓰레기 리뷰들만 싹 다 모아봤습니다.
진짜 별거 없노.
나가 씨발, 너 나가! 안 해도 지랄이고 해도 지랄이고 어떻게 하라는 거야?
후배랑 법방 끼우면 다음 이만 짜증짜냐.
그러니까 짜증난 게 뭐 있어 씨. 여러분들이 화가 날 게 뭐 있어요 대체?
그중에 엄선한 쓰레기는 재넌 아닐까요? 하하하.
치킨을 좀 시켰나봐요 이분이. 치킨 먹다가 중간에 발견했습니다. 머리카락이 나오더군요. 갑자기 화가 나네요. 사장님이 손님 죄송하지만 우리 가게는 위생모자를 착용한답니다. 혹시 손님 애미한테서 나온 거 아닐까? 녹여보시고 놀아주세요.
재난아 사진해줘 손 모양 뭐야. 재난아 사진해줘 손 모양 뭐야.
머리카락을 이렇게 잡지 그럼 어떻게 잡아? 이렇게 잡아야 돼?
와꾸는 탈코 프리패스. 재넌 세계 아까 6.9도 언급한 것도
아 지랄하지 마. 내가 타오 모히또 먹을까? 알코올 도수 6.9인데. 당면이 일단 거의 뭉탱이로 되어 있고 꾸덕꾸덕해서 조금만 먹다가 질려요. 느끼한 거 못 드시는 분이면 저처럼 얼마 못 드실 것 같아요. 이렇게 올렸는데 평생 웃자노 노제가 뭔지 이제 알았구나. 이상하다 뭐든 시키지 마시오. 어딘지 아니까. 아! 소름 끼쳐.
사장님들 요청 이질한테 실사판이
사장님들이 이렇게 막 협박하고 막 그래도 정지 안 당하는 거야?
방송 접겠다고 맨날 협박하는데도 잘 살아있는 애도 있는데요 뭐.
<laughs> 아칭 미식가입니다.
보다 스펀지가 재밌어서 매장시키면 갈릭 디핑 소스가 넘
1000번 넘게 먹어봤습니다. 양념 새로 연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살면서 야동 보면서 밥 먹어본 적이 한 번도 없는데.
양념 말고 다른 게 핑크색이었노.
<laughs> 그런 말 하지 마세요.
하하하. 그래서 품번이 하하 농담임.
이번에 콜라 멜랐는데 별 하나도 아깝습니다. 1시간이 넘게 걸려서 전화했더니 음료수 하나 서비스 준다길래 기다렸대. 종이컵에 한 잔.
소가 이유가 이시군요.
아무렇지 않나 보네 설마.
아니 이거 컵을 이렇게 잡지 씨발 어떻게 잡아?
하하하.
뭐 어떻게 잡아? 왜 자꾸 억까해. 하지마.
에미 변호사 일스
장사하지 마세요. 적성 아닌데. 뭐야 이거? 아 이게 보쌈이야? 삼겹살 아니야?
행복에 담는 팩에 포장해서 주노. 하하하.
배고파다.
방송하지 마세요. 적성 아니신 듯 댓글 검색 못하고 문제가 잘못이지.
나도 콘텐츠랍시고 이러면 너 고소하고 싶.
내가 아니 씨발 이런 거라도 주문하면 어디에요?
삼겹살 포장을.
이러니깐 존망했지. 하하.
안해! 안해! 하지마! 안 할 거야!
하지마 씨발.
언론 탄압이 아니야. 저런 새끼들 차단해야죠. 아니 이게
병신아 다른 애들은 매일 이거 하지 니는 뭐.
형님들 무섭네. 드드.
팔뚝에 근육이 시발 하나도 없네. 먹고 성인 남자 셋이 닭발 하나 시켜서 나눠 먹.
문 앞에 두고 가주세요 라고 했더니 문 앞에는 두고 가셨는데 <laughs> 공동현관문 앞에 두고 가셨네요. 6.25 할인받은 가격으로도 먹을까 한 에미리스 퀄리티. 에미리스한 댓글 감사합니다 라고. 맞네요.
비교가 천상계의 수준이다.
진짜 양 너무하네요. 김치는 이게 보쌈 김치인가요? 반찬 남은 거 준 줄 알았어요. 제 손이 진짜 작은 편인데.
오른쪽 족발도 같이 왔노.
손가락에 과속방지턱 있노 크크크.
놀이터 같은 데서 막 지옥 탈출 막 그런 거 하고 놀았을 것 같은 초딩들 손 같아. 치킨을 시켰는데 이게 왔대. 트라우마 오지겠다. 치킨 먹다가 갑자기 대가리랑 아이 컨택 해봐.
킬러 한 절망 버전 크크.
어두유미가 아니라 개두유미는
<laughs> 껍데기 시켰는데 이게 젖꼭지랑 같이 온 거 소랑 좀 비슷한 거 같은데.
혹시 그 친구 암컷이냐?
족발 이렇게 온 거야? 먹다 남긴 거 아니야 이거? 공기 감사합니다. <laughs> 곧 들고 찾아뵐게요.
버섯 커빙에 가능 크크.
이것도 맛딜 댓글입니다. 고태현님께서 이제 리뷰에 응 느금마라고 달았는데
형님은 참 많은 생각이 드는 댓글 다군요. 맛이 없으면 없다, 마음에 안 들었으면 안 들었다. 이게 정상이지 않을까요? 지성인이라면 지켜야 할 도리가 있답니다. 2년 넘게 가게를 운영 중이지만 이런 내용은 처음이라 어린 친구들도 많이 보는데 속이 상하지만 저도 한마디 하겠습니다. 고태현님은
<laughs> 마지막에 한 줄 쓰려고 빌드업을 얼마나 간 거야.
단 사계좌로 사장님의 장문 편지를 받는 해자다.
지성인이니 뭐니 하더만 결국은 마크.
<laughs> 사실 이 컨텐츠를 하게 된 이유가 이것 때문이에요. 그제 제가 배달을 시켜 먹었는데 초밥을 시켰는데 난도질당해서 왔어.
혹시 이케아에서 왔나요?
배달음식 너무 개판으로 오는 게 많아가지고 너무 스트레스 받아. 고객도 친절해야지 예의를 갖추지 않을까 싶네. 오는 말이 고와야 가는 말이 곱잖아. 아, 가는 말이 고와야 오는 말이 곱잖아.
안녕하세요. 감사해요. 잘 있어요. 다시 만나요. 안녕하세요. 감사해요. 잘 있어요. 다시 만나요.